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야훼께로 돌아가자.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사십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사십 절 말씀입니다. 죄인은 문제의 원인을 남에게서 찾지만 의인은 자신에게서 찾아 그것을 하나님에게 가져갑니다. 죄의 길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에게로 나아갈 때 긍휼을 얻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을 향해 우리 행위들을 조사하고 야훼께로 돌아가자고 호소합니다. 그는 유다 백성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한편 하나님의 진노하심으로 겪는 상황에 대해 탄식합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사하지 않으셨고 그들에게 진노해 마치 폐잔병을 추격하듯 긍휼 없이 죽이셨습니다. 또 구름으로 하늘을 막아 백성의 기도를 차단하셨는데 이는 유다 백성의 은혜의 때에 하나님을 외면하고 찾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그들은 쓰레기와 폐물처럼 되어 원수들에게 조롱받았습니다. 유다 백성의 패망의 원인은 죄입니다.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후 자신을 돌아보지 않고 하와를 탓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회개는 자신의 죄가 얼마나 끔찍한지를 자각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변명하거나 덜어내거나 미워하지 말고 자신의 치부를 그대로 인정하고 드러내야 합니다. 그것이 구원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러니 더 늦기 전에 우리 죄악을 고백하며 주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야훼께 돌아가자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죄의 길에서 떠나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아가겠습니다입니다. 야훼께 돌아가기 위해서는 지나온 삶을 점검해야 합니다. 죄를 멀리하고 미워해야 하는 이유는 그 결과가 참혹하기 때문입니다. 죄는 슬픔과 고통, 하나님과의 단절을 가져옵니다. 각양 좋은 은혜를 죄가 가로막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신실하신 하나님이 모두 용서해 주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을 살피고 성령님이 깨닫게 하시는 죄가 있다면 즉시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회개만이 올바른 죄처리 방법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죄로 인한 고통에 매몰되지 않고 그 고통을 초래한 죄에 가슴을 치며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저를 조롱하고 업신여겨도 제 마음과 손은 하나님께 고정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죄를 엄중히 보시는 하나님 마음을 제게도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참된 삶을 회복하는 첫걸음입니다. 오늘도 주님께로 돌아가는 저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